안녕하십니까. 암표 방지를 위한 동일 인물 판별 시스템에 대해 발표하게 된 대구가톨릭대학교 AI빅데이터공학과 주승세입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배경 설명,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이미지 유사도 분석, 추후 연구 방향, 동일 인물 판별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배경 설명입니다. 24만원짜리 롤드컵 e스포츠 대회의 티켓이 300만원에 거래되는 등 암표 거래와 암표 사기의 심각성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암표 거래 방지를 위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실효성이 미비하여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 티켓을 대량으로 구매하는 암표 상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안면 인식 기술을 이용한 암표 방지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입니다. 테스트를 위해 조원들의 안면 이미지를 수집하고 사이즈를 통일하여 회원들의 이미지를 생성하였습니다. MTCNN이란 안면 인식을 위한 딥러닝 기반 인공지능 모델로 안면을 탐지하고 눈, 코, 입을 키포인트로 설정해 자동으로 안면의 이미지를 정방향으로 정렬해주는 기술입니다. MTCNN 모델을 통해 탐지된 안면 이미지를 저장하고 resize하여 실시간으로 안면 이미지를 탐지하는 함수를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이미지 유사도 분석입니다. 탐지된 이미지를 1차원 벡터로 변환하고 미리 저장한 회원 이미지와 유사도를 기준으로 비교하여 동일 인물인지 아닌지 비교하는 함수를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추후 연구 방향입니다. VGG Face 모델은 서양인들의 이미지로 학습한 안면 특징 추출 모델입니다. VGG Face 모델을 동양인들에게도 적용할 수 있게 재학습하여 동일 인물 판별 정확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SFTP 통신을 이용해 컴퓨터보다 훨씬 소형 기기인 라즈베리 파이에서 실시간 안면 인식을 구현하고 컴퓨터와 통신을 통해 기술의 실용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일 인물 판별입니다. 유사도 코드 결과와 미리 설정한 임계치를 비교하여 임계치보다 작으면 동일 인물, 크면 다른 인물로 판별하게 코드를 구현하였습니다. 결과에 따라 매치 또는 not match 이미지를 출력하여 시각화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